자, 오늘, 오늘 날짜 며칠? 이월 십삼일. 이월 십삼일 날짜에 그 강의 영상 찾아봐야 돼, 나중에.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하자고. 아, 이거 사인이네. 앞에 마이너스 잠깐 무시해. 앞에 마이너스는 잠깐 무시하자. 어. 사인도 제대로 안 되는데 마이너스 사인은 더 어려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그냥 사인으로 생각하자. 딱 여기까지만 생각하자. 요것만 바꾸자. 요것만. 요것만. 그러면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무슨 그래프를 그려야 돼? 무슨 그래프를 그려야 돼? 무슨 그래프 그려야 돼? 사인 그래프 그려야죠. 그죠? 자, 사인 그래프 그립니다. 이 <clears throat> 요놈 할 거야. 지금 얘는 뭘, 먼저 이걸로 처리할게요. 이거 마이너스 사인 세타였죠? 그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요거를 또 함수로 바꿀 겁니다. 됐어? 그러면 사인이니까 사인 그래프를 그리자. 사인이니까 사인 그래프. 근데 거기 보이냐? 보여? 응. 사인 그래프 그릴게. 이렇게. 내가 진짜 같이 밤을 새워서라도 이해시켜줄게. 응? 진짜 물어봐. 선생님 저 이거 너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나 절대 무시 안 할게. 알았지? 응? 포기하지 마. 내가 포기를 안 하는데 왜 니네가 포기해. 자, 사인 파이 찾아. 파이 여기가 스타트 지점이야. 응? 파이 여기가 스타트 지점이야. 여기서 양의 방향이야, 음의 방향이야? 양. 그러면 여기가 그냥 그대로 y축이야. 얘가 y축이라고. 얘가. 이게, 이게 y축이야. 이게 y축이야. 그럼 오른쪽 그래프 봐봐. 얘가 원점이야. 그럼 오른쪽 그래프 이거 뭐야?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잘 안 되신 분들 지금 빨리 참여하세요. 지금 되는 사람은 지금 지겨울 정도라고. 응? 그치? 나는 얼마나 지겹겠어. 응? 자, 이게 y축이니까 이건 마이너스 사인이죠? 맞아요? 자, 그러면 아까 설명한 대로 한번 해볼게. 여기서 파이를 찾았어. 세타에다가 영 넣어. 여기는 뭐가 됐든 간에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얘는 y equal 사인 세타지. 그지? 그죠? 얘 그래프는 y equal 사인 세타의 그래프예요. 여기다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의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그럼 세타에다가 영 넣었어. 영 넣었어. 그럼 세타에다가 여기다 영 넣었으니까 y축 어딘가에 점이 찍히는 게 맞지? 세타에다 영 넣었잖아.
그지? 세타에다 영 넣었으니까 영 콤마 뭐가 찍혀야 되니까 y축 선상에 존재해야 된단 말이야, 점이. 근데 여기다가 뭘 넣어야 돼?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해야 돼, 맨 처음에. 그지? 파이 플러스 영을 대입해야 된다고. 그래야, 그래야 함수값을 얻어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 파이 플러스 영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그지? 근데 우린 영을 넣었으니까, 영을 넣었으니까 사인 파이. 사인 파이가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영. 여기 찍힌다고. 이해됐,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요거 놓죠. 요만큼. 요만큼 집어넣자고. 요만큼의 양수를 집어넣었어요. 여기다. 요만큼의 양수. 자, 그랬어. 그러면 사인 파이에서 양수 조금 오른쪽으로 가지, 그지? 그럼 파이 여기 있잖아. 그러면 오른쪽으로 요만큼 간 바로 이 함수가 여기에 점이 찍혀야 됩니다. 그쵸? 이해돼요? 그럼 여기 됐어. 자, 그 다음에 세타에다가 두 칸 가자고. 요렇게, 요렇게 두 칸. 응? 그럼 파이 플러스 두 칸이잖아. 그럼 파이 플러스 두 칸 여기에 있는 파이 플러스 두 칸 여기다 넣어야지. 파이 플러스 두 칸. 하나, 둘, 여기. 아, 그러면 저, 저 길이가 여기. 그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게 뻔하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플러스 세타니까 쉽잖아. 그치? 플러스 세타니까 쉽네. 마이너스 세타가 어려운 거야, 여러분. 응? 자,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래프 뭐야, 이거? 어, 마이너스 사인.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랑 같아. 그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 쓸 겁니다. 됐어요? 자, 아까 이해 안 되신 분들 조금씩 됐으면 좋겠어. 응? 음. 자, 그 다음에 탄젠트 하기 전에 코사인 할게요. 탄젠트 다음에 코사인 할게요. 자, 빨리 적어. 적을 사람. 음미하면서 봐. 음미하면서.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구나. 이런 뜻이구나.